우리 한인들도 그쪽 지역에서 이제 몇 개 거리에 이제 가게를 두면서 많이 살았는데, 제가 알기로는 거기는 그래도 많이 이제, 이제 봉해지로로 이제 이어, 어, 이렇게 나오신 분도 많고 아직도 장사를 많이 하시는데, 이게 한 십여 년 전부터는 또 시장 형태도 바뀌면서 중국인들이 많이 들어오면서 이제 크게 변했다고 합니다. 또 한인들이 많이 살았으면서 제이의 한인촌이라고 불리던 지역은 그냥 주거지, 그러니까 주거용으로 그 사람들이 많이 사는 어, 아클리마성이라는 동네가 있습니다. 이게, 이게 이름과 유래는 바로 이제 프랑스에 있는 아클리마성 공원이라고 있습니다. 그 공원에서 원래는 이제 그 뭐라 해야 될까, 동물원도 있고 그 운치는 이제 호숫가도 있고 그 뭐 굉장히 멋있는데, 이 브라질 태생이었지만은, 그러니까 원래 이제 프랑스에 이제 계했던 브라질 사람이 그걸 보고 와서 아, 우리도 여기도 만들자. 그래서 지금의 아클리마성이라는 데 유명한 공원은 원래 똑같이 이제 동물원을 시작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당시 이제 쌍퍼, 그러니까 세라는 지역에서 사는 사람들이 그 아클리마성 공원까지 와서 이제 놀고 즐기도 하던 곳이었는데, 사람들이 이제 많이 몰리고 살다 보니까 이제 한 어엿한 이제 구로 이제 형성이 돼서 이제 사람들이 몰려 사는데, 우리 한인들도 많이 사시는 거는 처음에 이민 오셔서 이제 뭐 공생하시고 하시다가 그래도 좀 번듯하게 살자 하면은 이제 집이나 아파트를 이제 사야 되는데, 그 아클리마성이라는 지역은 이 이렇게 상업은 많이 없고 다들 이제 주거지로 이제 쓰기 때문에 고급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곳에서 아파트를 살아, 사서 그쪽에서 많이 사시면서, 그리고 또 바로 옆에는 깜부시라는 동네가 있습니다. 깜부시도 이름은 뭐 깜부시라고 보면 라르고도 깜부시라고 해서 지금 깜부시 맨 밑에 지역에 저지대를 가보면은 이제 다섯 개 이제 길이 이제 만나는 지역이 있는데 그 광장이 조그맣습니다. 근데 그쪽 지역이 원래 이제 깜부시라는 게 인디오 말로 요만한 이렇게 항아리 같은 뭐 이런 뜻으로 하는데, 항아리 같이 이제 모든 이제 길들과 물이 만나는 지역이다라고 이렇게 했던 것인데, 거기서 유래된 것이 아니냐라는 것과 또 하나는 깜부시라는 또 열매가 있습니다. 그 열매로 또 뭐 과일로 또 이렇게 뭐 주스를 만들기도 하는데, 어쨌든 이 깜부시라는 것이 주-, 중요한 것은 상파울로로 오는 길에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이피랑가 독립박물관도 있는 그런 지역인데, 그 언덕을 딱 넘으면 이피랑가 동네가 나오죠. 그럼 그곳에 딱 오면은 이제 산토스나 이렇게 해안 도시에서 올라온 사람들이 아, 이제 드디어 상파울로 시내 이제 들어간다 라고 해서 처음에 이제 내려가면은 이제 바로 이제 준비하고 이제 도시에 도착하기 전에 이제 개천이 이게 흐르고 하는 강가에서 앉아서 이제 신발도 좀 닦고 옷도 갈아입고 하는데, 그 지역 길 이름이 지금도 있는데 호아도스 라바 페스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번역하면은 발을 씻는 그런 행위를 말하는 건데요. 바로 그 지역에서 이제 외국, 다른 지역에서 온 사람들이 이제 발을 씻고 옷을 입고 또 작은 배를 타든가 노새를 타고 쭉 가는데, 그 작은 배를 타고 쭉 가다 보면은 바로 지금의 이제 빈치싱쿠 데 마르소라고 하는 이제 또 유명한 시장이 있습니다. 이제 중앙시장과 바로 연결된 그런 곳인데, 그 거기도 지금 상파울로 시립중앙시장도 만들어진 이유도 다 예전에는 한 백여 년 전에는 다 배로 가던 곳이었습니다. 배로. 그러니까 이피랑가 쪽에서 넘어서 상파울로 시내 들어오게 되면은 쪽배를 타고 쭉 와서 그 물자를 다 하역해서 그 물자를 가지고 이제 프라사다 세까지 올라가서 시장이 열려서 팔리고 하던 곳이었는데, 그 물자가 올라오는 길 중에 하나가 라데라 포르토 제라우라고 하는 유명한 또 언덕 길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라데라는 건 이제 언덕이라는 거고, 포르토 제라우 그러면은 아 이게 무슨 항만이라는 것인데 부두라는 뜻인데 왜 이게 부두인가 뭐 물어보시는 분이 많으시는데, 그 길이 바로 그쪽 지역이 다 원래 강이었기 때문에 다른 지역에서 오는 뭐 저 찌에떼 강을 타고 저 북쪽에서 오는 거나 뭐 남쪽에서 오는 거나 뭐 다 만나서 그쪽에서 엄청난 큰 시장이 형성되는 것이었죠. 어쨌든 이제 그런 식으로 깜부시라는 것은 상파울로 시내로 진입할 때 처음에 사람들이 모여서 이런 뭐 발도 씻고 옷도 갈아입고 하면서 사람들 자연스럽게 살던 곳이었고요. 조금만 더 가다 보면 바로 리벨다지라고 하는 우리한테는 일본촌이라고 알려진 동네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리벨다지도 강을 타고 쭉 가다 보면은 이렇게 높은 지역에 있는 곳이 리벨다지인데요. 세라는 곳에서 그 남쪽으로 동네입니다. 그러니까 뭐 거리가 얼마 되지 않는데 이쪽 지역은 약간 좀 높은데 거기다가 뭘 세워놨었냐면은 교수대를 이제 설치를 해서 도망치던 노예들을 거기다 교수형을 처해놓는 거죠. 그러면 이제 다른 지역에서 오는 사람들이 이피랑가를 지나서 깜부시를 지나서 쪽배를 타고 와서 리베르다지 쪽을 지나가다 보면은 저기 멀리 이제 교수형이 이제 처해져 있는 것을 이제 보게 되는데, 그건 이제 왜 그러냐? 그러니까 저만큼 이제 본보기를 보여주려고 하는 거죠. 근데 이제 리베르다지도 이제 브라질에서 이제 노예 해방도 됐고, 예전에 또 어떤 사람이 술 먹고 자기 자식들을 식구를 다 죽였다라고 해서 사형을 당했는데, 알고 봤더니 그 살아남은 그 부인과 내연남에 의한 자작극이었다라는 게 발각되면서 그 당시 동베드로 이 세 국왕이 브라질은 이제 더 이상 사형제도는 하지 마라. 왜 저런 사건이 일어난다. 죄 없는 사람이 죽지 않았냐라고 해서 그때 이제 이제 뭐 새로운 계몽 운동도 일어나는데, 그때부터 이제 일어난 운동 중에 하나가 그럼 죽은 수많은 노예들의 영혼을 달래자라고 해서 그들에게 자유를 주자. 영혼, 왜냐하면 그 묘지가 있습니다. 지금도 호아 가봉 부에노라고 하고 하는 유명한 이제 거리가 있는데, 그게 바로 이제 그 프라사다 리베르다지, 리베르다지 이제 광장과 연결되는 곳인데, 그쪽 바로 옆에 묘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그 묘지 앞에는 그 호아도스 에스투단치라고 하는 이제 광장에서 연결된 도를 조금만 내려가다 보면 오른쪽에 조그만 이런 성당이 있는데, 골목의 끝에 성당이 있는데, 그 성당이 바로 죽은 영혼들을 이렇게 위령 달래자라고 해서 리베르다지라는 이름을 쓰게 됐는데요. 자유를 뜻하는 이제 동네 이름이 된 겁니다. 근데 거기가 왜 일본촌이 됐느냐?
설명드린 것 같이 이피랑가라는 곳에서 외국에서 오는 <laughs> 사람들이 그러니까 내륙도시를 통해서 오지 않고 배를 타고 오게 되면은 산토스라는 곳에 내려서 뭐 말이나 그러니까 노새나 뭐 기차를 타고 또 올라오든가 이번 이렇게 올라오게 되면은 이피랑가를 데를 꼭 지나가게 되고요. 이피랑가를 통해서 사람들이 와야 되고요. 발을 씻고 뭐 준비하고 옷 갈아입는데 깜부시라는 도시, 어, 동네고요. 그 동네를 지나서 가장 중심지였던 프라세까지 가는 길목에 있는 곳이 바로 지금 현재 리베르다지라는 동네입니다. 그러니까 그, 그곳에다가 이제 상징적으로 교수형을 차려둔 것과 같이 중요한 길목에 있는데 이 지역은 뭐냐? 당시 중심지였던 세는 부자들만 사는 곳이었죠. 돈 있는 사람들만. 그러니까 돈 없는 사람들은 어떻게 사느냐? 바로 거기 동네에 들어가기 바로 전에 이쪽 제 교수대도 있었고 또 이곳에다가 또 묘지도 있는 곳에다가 여인숙을 차려놓은 겁니다. 외지에서 오신 분들이 시간과 뭐, 뭐 환경에 의해서 만약에 저 세, 그 중심지에 들어갈 시간이 안 된다. 그럼 하룻밤 묵기 위해서는 이 여인숙에서 묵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그쪽에다가 사람들이 한두 명이 사고 또 외국에서 온 노동자들도 몰려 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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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원래는 그쪽이 다 유명한 이탈리아 사람들 살던 것인데 이게 이제 브라, 브라질에도 이제 천구백팔 년부터 일본 사람들이 들어오니까 그 사람들도 어떻게 흘러 흘러 하다가 그 일본 리베르다지라는 지역에 왜 그 전부터 이탈리아 사람들이 살던 곳이었으니까 이탈리아 외국 노동자 살던 곳이었으니까 같은 외국인들이 오면서 점점 터전을 잡으면서 자리 잡게 됐고 우리도 한국 사람들도 이민 처음에 와서 어떤 이유로 인해서 또 리베르다지 쪽에서 또 처음에 터전을 잡게 되고 하는 그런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뭐 설명드리다 보니까 너무 많습니다. 사실 이 뭐, 뭐 역사나 인문학이나 문화 이런 걸 한 번에 쉽게 설명할 수가 없죠. 근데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다음엔 또 이 이외에 또 여러 유래, 특히 뭐 상파울로의 유명한 아베니다 파울리스타 대로 왜 그 이름이 유래됐는지, 또 아니면은 저 이비라푸에라 대공원 또 왜 그렇게 유래가 됐는지, 또 그것은 우리 한인들과 어떤 연관을 갖고 있는지 이런 내용들을 조금 더 정리해서 여러분에게 어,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모자란 점에 좀 이해를 해주시고 또 좋은 의견과 꼭 구독과 특히 중요한 댓글로 격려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